논술지도사가 알려주는 국어 잘하는 비법. 오늘은 김승옥 작가의 무진기행, 서울 1964년 겨울 두 편을 읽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교재는 미래엔과 다음 카페의 천의무봉 정원상 국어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논술지도사 1급 자격증입니다. 제가 하는 국어 관련 유튜브는 공무원 시험과 수능 대비용입니다. 저를 따라서 해보시고 구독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김승옥 작품의 서울 1964년 겨울에 대해서 이 작품은 공무원 시험에 나왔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부터 먼저 보기의 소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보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혼자 있기가 싫습니다. 라고 아저씨가 중얼거렸다. 혼자 주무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아니 말했다. 우리는 복도에서 헤어져서 사환이 지적해준 나란히 붙은 방 세 개에 각각 한 사람씩 들어갔다. 화투라도 사다가 봅시다. 놉시다. 헤어지기 전에 내가 말했지만 난 아주 피곤합니다. 하시고 싶으면 두 번이나 하세요. 하고 아는 말하고 나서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먼저 이 작품에 대해서 잠깐 어떤 작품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김승옥 서울 1964년 겨울입니다. 1965년에 이 작품이 나왔습니다. 갈래는 단편소설입니다. 배경은 시간으로는 1964년 어느 겨울입니다. 공간은 서울입니다. 표현은 무의미한 대화의 연속입니다. 시점은 1인칭 주인공 시점입니다. 주제는 사회적 연대감과 동질성을 상실한 현대인의 소외에 대해서 썼습니다. 보기를 다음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나도 피곤해 죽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나는 아저씨에게 말하고 나서 내 방으로 들어갔다. 숙박계엔 거짓 이름, 거짓 주소, 거짓 나이, 거짓 직업을 쓰고 나서 사원이 가져다 놓은 자리끼를 마시고 나는 이불을 뒤집어 썼다. 나는 꿈도 안 꾸고 잤다. 다음날 아침 일찍이 안이 나를 깨웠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 1번 물화된 도시의 삶이 만든 비정함, 절망감, 권태 등이 바탕에 깔려있다. 두 번째, 2번 주인공들은 자기 지위나 이름을 버린 익명적 존재로 기호화되어 있다. 3번 잠은 현실을 초월한 삶에 대한 강렬한 동경을 환기하는 매개체다. 4번 화투는 절망과 권태를 견디는 의미 없는 놀이의 상징으로 볼 수 있다. 여기서 관계없는 것은, 적절하지 않는 것은 3번입니다. 이 작품을 풀이한다면 등장인물들이 여관으로 들어가 잠을 자는 것은 단순히 수면을 취하는 행동이며 타인에 대해 관심을 두지 않고 따로 방에 들어가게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초월적 세계와는 다르다. 관련이 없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다음은 무진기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김승옥 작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무진기행의 작품을 한번 해석 이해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1941년도에 태어났으며 소설가입니다. 산업화, 도시화, 개인화되는 사람들과 그 속에서 고독과 불안을 느끼는 개인의 내면을 주로 다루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 서울 1964년 겨울 등이 있습니다. 이 무진기행이란 작품은 김승옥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일상에서 벗어나 환상적 공간으로 도피하고 싶어하는 현대인의 심리를 드러낸 소설입니다. 작품에 등장하는 무진이라는 공간은 실제 존재하는 곳이 아니라 작가가 작품의 주제를 전달하기 위하여 만든 상상해낸 허구의 장소입니다. 돈과 성공을 향해 도시로 나가는 상황을 이 소설에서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공부를 해봅시다. 이 작품을 읽어가면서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가는 무진으로 가는 버스입니다. 여기서 무진으로 가는 버스는 작가가 작품의 주제를 전달하기 위하여 상상해낸 허구의 장소, 안개가 깔려있는 나루터라는 뜻을 가집니다. 무진이란 뜻이. 버스가 사모퉁이를 돌아갈 때 나는 무진이라는 이정비를 보았다. 이정비란 이정표. 그것은 옛날과 똑같은 모습으로 길가의 잡초 속에서 튀어나와 있었다. 나에게 과거와 현재의 무진이 같은 의미로 다가옴을 암시하는 부분입니다. 내 뒷좌석에 앉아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다시 시작된 대화를 나는 들었다. 앞으로 3킬로 남았군요. 예, 한 30분 후엔 도착할 겁니다. 그들은 농사관계의 시찰원들인 듯 했다. 아니, 그렇지 않은지도 모른다. 그러나 하여튼 그들은 생문이 있는 빈 소매 셔츠를 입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고 의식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썼습니다. 되도록직의 바지를 입었고 지나쳐오는 마을과 들과 산에서 아마 농사관계의 전문가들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관찰을 했고 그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고 있었다. 광주에서 기차를 내려서 버스로 갈아탄 이래 나는 그들이 시골 사람답지 않게 낮은 목소리로 점잔을 빼면서 자신들의 사회적 위치에 대한 과시를 말합니다. 얘기하는 것을 반수면 상태 속에서 듣고 있었다. 반수면, 이성의 마비, 무진이 조성하는 분위기와 일치합니다.
버스 안의 좌석들은 많이 비어 있었다. 그 시찰원들의 말에 의하면 농번기 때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행할 틈이 없어서라는 것이다. 무진엔 명산물이 뭐 별로 없지요. 그들은 대화를 계속하고 있었다. 별게 없지요. 그러면서도 그렇게 많은 사람이 살고 있다는 건 좀 이상스럽거든요. 무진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가 독자에게 전달되도록 한 설정입니다. 바다가 가까이 있으니 항구로 발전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럴 조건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수심이 얕은 데다가 그런 얕은 바다를 몇백 리나 밖으로 나가야만 비로소 수평선이 보이는 진짜 바다다운 바다가 나오니까요. 나오는 곳이니까요. 이 부분은 이상을 향한 동경이 있으나 이를 실현하기 어려움, 글의 내용과 호응함, 무진에서 벗어나라는 시도가 쉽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수심이 얕은 데다가 그런 얕은 바다를 몇백 리나 밖으로 나가야만 비로소 수평선이 보이는 진짜 바다다운 바다가 나오는 곳이니까요. 그럼 역시 농촌이군요. 그렇지만 이렇다 할 평야도 있는 곳도 아닙니다. 현실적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장소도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 5, 6만이 되는 인구가 어떻게들 살아가나요? 그러니까 그럭저럭이란 말이 있는 게 아닙니까? 무진이나 그럭저럭이란 무진이란 장소의 모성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점잖게 소리내어 웃었다. 원, 아무리 그렇지만 한 고장에 명산물이 하나쯤은 있어야지. 웃음 끝에 한 사람이 말하고 있었다. 가 부분은 무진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사람들의 대화를 듣고 있는 나에 대해서 썼습니다. 다음은 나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진엔 무진의 명산물이 없는 게 아니다. 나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그것은 안개다. 아침에 안개에 대한 묘사를 썼습니다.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밖으로 나오면 밤사이에 진주해 온 적군들처럼 안개가 무진을 삥 둘러싸고 있는 것이었다. 무진을 둘러싸고 있던 산들도 안개에 의하여 보이지 않는 먼 곳으로 유배당하고 당해 버리고 없었다. 다음 가 부분에 대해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서술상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건 대화를 통해 사실과 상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등장인물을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나는 장인이 경영하는 제약회사의 중역, 전무의 자리가 내정된 출세한 사람, 잠깐 동안 무진으로 내려와 여행을 하며 이상적 삶을 동경하지만 결국 현실의 성공을 위해 서울로 돌아옴. 아내, 남편의 제약회사의 전무가 되도록 아버지와 꾸미는 인물, 남편이 무진에 가도록 권유함. 어머니, 나의 어두웠던 과거의 기억 속에 등장하는 인물로 전쟁에 나가고 싶어하는 나를 골방에 숨김. 무진으로 가에 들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서술상의 특징은 대화를 통해 사실과 상황을 전달하고 있다. 나 부분은 무진을 둘러싸고 있는 산들도 안개에 의하여 보이지 않는 먼 곳으로 유배당하고 당해 버리고 말았다. 버리고 없었다. 안개는 마치 이성의 한이 있어서 매일 밤 찾아오는 여기가 뿜어 내놓은 입김과 같았다. 해가 떠오르고 바람이 바다 쪽에서 바람을 방향을 바꾸어 불어오기 전에는 사람들의 힘으로서는 그것을 헤쳐버릴 수가 없었다. 손으로 잡을 수 없으면서도 그것은 뚜렷이 존재했고 사람들을 둘러쌌고 먼 곳에 있는 것으로부터 사람들을 떼어놓았다. 안개, 무진의 안개, 무진의 아침에 사람들이 만나는 안개, 사람들로 하여금 해를, 바람을 간절히 부르게 하는 무진의 안개. 그것이 무진의 명산물이 아닐 수 없다. 밑줄 친 것은 안개는 무기력함을 뜻합니다. 해와 바람은 무기력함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열망을 뜻합니다. 나 부분은 무진의 명산물인 안개에 대해서 썼습니다. 여기서 안개가 상징하는 것은 현실과 꿈, 삶과 죽음, 진실과 거짓 등을 뒤섞여 있는 혼돈의 상태를 말합니다.
다음은 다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버스의 덜컹거림이 좀 덜해졌다. 버스의 덜컹거림이 더하고 덜하는 것을 나는 턱으로 느끼고 있었다. 나는 몸에서 힘을 빼고 있었으므로 버스가 자갈이 깔린 시골길을 달려오고 있는 동안 내 턱은 버스가 끙충거리는데 따라서 함께 들그덕거리고 있었다. 턱이 들그덕거릴 정도로 몸에서 힘을 빼고 버스를 타고 있으면 긴장해서 버스를 타고 있을 때보다 피로가 더욱 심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열린 차창으로 일시적 몽환 상태에 빠집니다. 열린 차창으로 들어와서 나의 밖으로 드러난 살갗을 사정없이 간지럽히고 불어가는 6월의 바람이, 구체적인 시간적 배경은 6월 초여름입니다. 나를 반수면 상태로 끌어넣기 때문에 무진이 가까워지면서 심신이 점점 나른해짐, 공상과 비현실의 공간을 가고 있습니다. 나는 힘을 주고 있을 수가 없었다. 바람은 무수히 작은 입자로 되어 있고 그 입자들은 할 수 있는 한 욕심껏 수면제를 품고 있는 것처럼 내게 생각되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바람 속에는 신선한 햇살과 아직 사람들의 땀에 밴 살갗을 스쳐보지 않았다는 천진스러운 저온, 신선한 햇살은 아직 사람들의 땀에 밴 살갗을 스쳐보지 않았다는 천진스러운 저온. 그리고 지금 버스가 달리고 있는 길을 에워싸며 버스를 향하여 달려오고 있는 산줄기의 저편에 바다가 있다는 것을 알리는 소금기, 바람에 바다 냄새가 배어있음. 그런 것들이 일상스레 한데 어울리면서 녹아있었다. 6월의 바람, 수면제, 제약회사, 출세라는 연상의 과정을 섬세하게 치밀하게 묘사했습니다. 햇빛의 신선한 밝음과 살갗에 탄력을 주는 정도의 공기의 저온, 그리고 해풍에 섞여있는 정도의 소금기, 이 세 가지만 합성해서 수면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것은 이 지상에 있는 모든 약방의 진열장 안에 있는 어떤 약보다도 가장 상쾌한 약이 될 것이고, 가장 약효가 좋은 약. 그리고 나는 이 세계에서 가장 돈 잘 버는 제약회사의 전무님이 될 것이다. 수면제를 상상하면서 세속적 성공을 꿈꿉니다. 제약회사의 전무님, 전무이사, 회사의 이사 가운데 한 사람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조용히 잠들고 싶어하고 조용히 잠든다는 것은 상쾌한 일이기 때문이다. 속세에서 벗어나 평민으로 살고자 하는 바람을 나타냅니다. 무진을 둘러싼 공상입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 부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미지의 연상작용으로 내용이 전개되고 있다. 6월의 바람, 수면제, 제약회사, 출세라는 연상의 과정을 섬세하고 치밀하게 묘사하고 있으며 따라서 이미지의 연상작용으로 전개됩니다. 안개의 상징적 의미는 안개란 현실과 꿈, 삶과 죽음, 진실과 거짓 등이 뒤섞여 있는 혼돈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무진의 안개를 명산물이라고 한 이유는 무진에만 가면 느끼는 무기력감과 답답함, 허무한 느낌 등이 안개가 뿜어내는 분위기와 비슷하다는 내용입니다. 나는 무진이 가까웠다는 것을 무엇을 통하여 느끼고 있는지, 다른 곳에서는 하지 않는 엉뚱한 생각을 거침없이 하고 있는 나 자신을 의식을 통해 무진이 가까웠음을 느낍니다. 다음은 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자 나는 선웃음이 났다. 자신이 무진을 찾은 얄팍한 이유를 생각했기 때문에. 동시에 무진이 가까웠다는 것은 더욱 실감되었다. 무진에 오기만 하면 내가 하는 생각이란 항상 그렇게 엉뚱한 공상들이었고 뒤죽박죽이었던 것이다. 다른 어느 곳에서도 하지 않았던 냉혹한 현실 세계에서 할 수 없는 이상적 동경. 엉뚱한 생각을 나는 무진에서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거침없이 해내곤 했었던 것이다. 아니, 무진에서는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쩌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생각들이 나의 밖에서 제멋대로 이루어진 뒤 나의 머릿속으로 밀고 들어오는 듯 했다. 머릿속으로 밀고 들어오는 듯 했다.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엉뚱한 공상을 하는 자신에 대한 의식에 대해서 썼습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나가 무진에 오게 된 이유로 적절한 것은 사회적 성공을 앞두고 잠시 쉬라는 권유 때문에. 4번은 기억. 기억은 무진에서의 나는 항상 처박혀 있는 상태였다. 더러운 옷차림과 누런 얼굴로 나는 항상 골방 안에서 뒹굴었다. 기억은 무기력함. 나머지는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